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삼각대에 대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각대로 요이치 셀카봉을 썼었는데요. 사실 요이치 셀카봉은 셀카봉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삼각대로서는 그 다리도 너무 짧고 삼각대도 너무 작아서 바람에 넘어지거나 또는 지면이 고르지 못하면 불안정한 모습을 많이 보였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입한 삼각대가 마틴에서 나온 엠에프 이천이백일 키트입니다. 자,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은 작은 박스가 하나 나옵니다. 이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네, 보시다시피 리모컨하고 리모컨 홀더 그리고 핸드폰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네, 삼각대 파우치가 있고요. 이 안에는 삼각대가 들어있습니다. 조잡스럽지는 않고 마감도 나름대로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게 고가의 삼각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온라인에서 배송비 포함해서 삼만 구천 원에 구입을 했거든요. 그 가격에 비하면은, 음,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리도 잘 고정이 되고요. 고정하는 방법도 일반, 어, 고가의 삼각대랑 유사하고 튼튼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걸 돌리면은 올라가고요. 반대로 돌리면은 키가 낮아집니다. 그리고 이 장치를 이용해서 카메라 또는 핸드폰의 위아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아까 이 부분 여기는 리모컨 홀더가 들어있고요. 이 리모컨 홀더는 이 다리에다가 장착을 하겠죠. 그리고 리모컨을 이렇게 아마 끼겠죠. 그리고 핸드폰 아답터는 일반 카메라와 삼각대와 동일한 방식으로 이것을 젖히고 꺼내서 이 나사 뒤에 손잡이를 돌려서 아마 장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고요. 요거를 젖혀서 끼고 놓게 되면은 튼튼하게 장착이 되겠죠. 네. 이 홀더가 좀 헐렁하고 흘러내리긴 하겠지만 그래봤자 다리 한 칸 정도만 내려오기 때문에 또 쉽게 빠지, 오, 오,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헐렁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재질이 뭐라고 할까요? 이게 알루미늄일까요? 플라스틱일까요? 일단 튼튼하다는 느낌이고요. 마감도 매끄럽고요. 무게도 무겁지 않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어, 요 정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크게 부담은 가지 않는 무게고요. 어차피 핸드폰을 올릴 거니까 아주 뭐 튼튼한 그런 재질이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요 앞에 수평계가 달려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죠. 나중에 필드에 나가서 한번 사용하고 사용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일반 유튜버들이 가장 많이 쓴다는 국민 삼각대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